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기도회 시간에 참석하신 성도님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벌써 안식일을 예비하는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죄를 간구하시는 대제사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팔 장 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다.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아멘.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죄로 얼룩져 부정한 우리를 거룩하게, 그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시려고 그 십자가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음을 묵상하면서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하였습니다. 자기의 피를 들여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신 주님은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러고는 우리를 그 보좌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부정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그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시려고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신 것이지요. 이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는데 하늘을 향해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하고 힘들다고 한들 왜 우리가 낙심을 하겠습니까? 하늘 향해 길을 가다가 고난과 시련의 폭풍을 만난다고 해도 우리가 왜 절망으로 주저앉겠습니까? 히브리서에서 사도는 지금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우리의 대제사장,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으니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예수의 피로 힘입어서 소망으로 다시 하늘을 바라보십시다. 우리에게 있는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하늘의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십시다. 부정한 우리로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히브리서 팔 장 일 절의 이 말씀은 히브리서 주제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히브리서 팔 장부터는 더 놀랍고 기이한 말씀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팔 장을 열어 은혜의 말씀을 살피기 전에 먼저 한 가지 생복해, 생각을 해볼 말씀이 있습니다. 칠 장 이십오 절 간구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하였습니다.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께서 성소와 참 장막을 섬기시, 섬기시는데 하늘 성소 거기서 예수께서 섬기시는 그 일을 간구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예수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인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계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이시니라. 대제사장 예수의 간구함으로 거룩하지 못하고 부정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으니 진실로 아멘입니다. 이 땅에서 죄로 얼룩진 부정한 우리가 하늘 성소 휘장한 하나님의 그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으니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자라 언약을 깬 우리를 징벌하셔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들 예수가 눈물로 간구하고 탄원을 하니 아버지가 설득이 되어서 우리를 용서하셨을까요? 하나님 아버지는 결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아들 예수의 간구와 탄원에 설득이 되어서 우리에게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죄값과 죄를 용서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사실입니다. 간구하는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써 온전한 대제사장을 삼으신 그분이 바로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언약을 깼으니 아버지 하나님은 마땅히 우리의 몸통을 반으로 쪼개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늘 우리 아버지는 언약을 깬 우리를 반으로 쪼개는 대신에 아들 예수를 쪼개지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아들 예수는 또 기꺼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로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쪼개진 그 틈을 다시 하나로 잇기 위해서는 오직 그 한 길밖에 없음을 아시니 아버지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아들 예수는 아버지의 뜻에 즐거이 순종하여 기꺼이 십자가로 달려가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대신하여 기꺼이 쪼개짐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십자가는 우리를 위한 아들 예수의 간구요, 우리를 위한 아버지 하나님의 간구입니다. 사랑하는 도마동교회 성도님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간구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와 다시 하나 되기 위하여 하늘을 기꺼이 버리신 하나님, 이 하나님이 바로 사랑하는 우리의 아버지시요, 이 예수가 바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오늘 하루 눈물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께로 나아가시, 나아가십시다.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향하여 기꺼이 나아가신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하실 기도 제목은 우리를 향하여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가족과 구도자를 위하여 곧 다가올 대전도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프신 분들의 건강 회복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항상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도마동교회의 영적인 부흥과 성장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 성도님들 죄된 세상에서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부정한 죄로 인하여 저희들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아버지의 사랑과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간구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됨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함을 받은 우리의 삶이 항상 기쁨이 넘치게 축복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이웃들에게 복음을 함께 나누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곧 다가오는 전도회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늘 기쁨을 함께 맛보는 귀한 은혜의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 속에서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개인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